이봐, 거기 너! 이거 받아.
응? 이게 뭐지?
좋아, 아수라. 반격을 시작해볼까? 소용없어. 정신 차려! 카이라!
염라의 세 번째 눈이!
합체했어.
이럴 수가!
암흑오라!
이건
지금이다! 알겠어요. 강림, 지혜신 천지왕! 그대의 위대한 힘을 여기에 펼쳐라! 사악한 힘은 이 세상에서 없어져야 돼! 홍화 난무! 그래. 그리고 앞으론 지금보다 더 많은 아이들을 도울 거야.
이쪽에서의 시간을 더 준단 말이야?
끝까지 포기하지 마. 진짜 인생은 이제부터 시작이야.
그런 사정이 있었구나.
녀석들은 인간계를 침략하기 시작했어요. 아직 완전히 회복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나타나 얘기도 하고 반격할 기회를 노릴 수도 있게 됐어요. 아수라도 지금 저처럼 누군가의 몸에 잠들어 있을 거예요.
오, 그건 반가운 소식이구만.
딸을 너무 예뻐하다 저희를 깜빡 잊어버리지 말라고요.
<laughs> 그래야지.
적들이 갖고 있는 힘은 절대적이에요. 우리의 요괴 힘조차 무효화시켜버릴 정도죠. 이대로 싸워봤자 패배할 거예요. 녀석들하고 싸우기 위해서는 트리오캣의 힘이 필요해요.